아빠, 아빠, 아빠 준비되니?
어. 응.
Ready, ready, go! Fly! Ready, 빵! 출발해봐. 아빠, 어서 출발해야지.
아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잘한다. 아, 도훈이가 이겼네, 아빠.
도, 돈이 충격적이네.
어, 충격적이라고?
응, 돈이 충격적이야.
어, 도훈이 충격적으로 잘하네.
아빠, 아빠, 아빠 준비되니?
응.
왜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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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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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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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, 어, 중에고, 이상해.
레디. 어. 그냥.
왜지, 왜지, 왜지.
이게 뭐야? 어우, 힘들어. 어우, 도훈이 힘들어.
아, 힘들어.
<laughs>